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야 된다. 역사적으로 보면 패권 국가가 앗수르에서 바벨론 넘어갔잖아요. 바벨론으로 넘어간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이유가 있을 거, 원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앗수르가 왜 멸망했나? 그 내가 성경을 읽으면 내가 보여야 돼요. 한 번에 보여지나요? 히스기야 왕 때 선지자 이사야가 마지막 활동할 때입니다. 그때 앗수르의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공하려고 <clears throat> 예루살렘을 둘러쌌잖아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쉽게 점령해가지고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은 앗수르로 강제로 이주시키고 앗수르 사람들을 <clears throat> 이스라엘로, 북이스라엘로 이주시켜가지고 완전히 혼합시켜버린 거예요. 그런 일들을 남유다가 보고 있으면서도 그걸 깨닫지 못해. 그래서 선지자는 뭐라고 그랬냐? 언니가 우상을 섬기다가 그렇게 망한 것을 봤으면 아우가 그걸 보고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고 똑같이 우상 섬기고 못된 짓만 골라서 한다는 거예요. 누가 합니까? 왕을 중심으로 한 제사장들, 장로들, 나이 많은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 태어난 사람들이 뭘 본, 본보겠습니까? 그것밖에 본을 더 보겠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너무 기가 막히니까 울리면서 제발 이제는 우상 섬기면서 돌아서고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징계를 받으라. 그 징계가 뭐냐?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라. 포로 생활 칠십 년을 못 박아버렸어요. 안 듣잖아요. 근데 남유다가 히스기야 왕 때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을 군대를 끌이, 끌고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읍을 둘러쌌다. 예루살렘 성읍이까지 얼마나 된다고? 산간 지역인데 생각해 보세요. 십팔만 오천이면 얼마나 큰 군대인가? 우리 뻔히 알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또 랍사게는 사내, 산헤립이 보낸 <clears throat> 하나의 그 군대 대장이죠. 예루살렘 성벽에 올라와서 계속 히브리 말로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지 마라. 아, 지금까지 봐라. 산헤립의 손에서 벗어난 적이 국민이 어디 있느냐. 히브리 말로 떠들으니까 히스기야 왕의 밑에 있던 관리들이 가서 <clears throat> 랍사게, 랍사게한테 우리가 시리아 말을 다 알아들으니까, 아수르 말을 알아들으니까 히브리어로 말하지 말고 너 시리아, 저 아수르 말로 해라. 안 듣잖아요. 더 크게 막 떠드는 거예요. 절대 히스기야 말 듣지 마라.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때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히스기야한테 뭐라고 얘기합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주시겠느냐? 걱정하지 마라. 그 말 한마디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잖아요. 그 밤에 십팔만 오천을 하늘의 군대들이 동원해서 다 사륙해버렸어요. 겨우 산헤립이 혼자 도망갔어요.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예요. 이건 여러분 신화가 아니에요. 역사적인 사실이란 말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뒤집을 수가 있습니까? 때가 돼야 되는 거지요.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산헤립이 자기 혼자 겨우 도망, 도망가서 자기 신, 신상에, 신당에 가서 뭐 호소하거나 했겠지요. 그때 <clears throat> 아들이, 둘째 아들인 거예요. 아들이 와서 아버지를 죽여버리잖아요. 아, 십팔만 오천이라는 대군을 끌고 갔다가 혼자 돌아와? 아수르가 망하는 거지. 그것도 거룩한 백성을 치려고. 근데 예루살렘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간 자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기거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데 어디 거길 침범, 침범하고 들어옵니까? 하나님의 아버지를 모독하는 말은 그런 자들을 하나님 그냥 두십니까? 안 두시잖아요. 그때는 남유다 백성이 그 앗수르 군대를 전쟁에서 이긴 게 아니에요. 하늘의 군대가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이라는 엄청난 그 수를 다 죽여버리잖아요. 사람들의 수로 십팔만 오천이지. 하늘의 군대를 따져보세요. 그까지 그 게임이나 되나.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내가 읽으면 내가 깨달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온 사람인가 안 들어온, 안 들어온 사람인가? 자연인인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 생명이 들어온 사람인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 생명이 들어왔다면 책망보고 돌이켜서 성령받아 완성돼야 되죠. 성령받아 완성되면 하늘 아래 누구도 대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천사를 동원해서 울타리에 쳐놓으셨어. 아무도 닿지 못해. 아, 찔벅거리, 찔벅거리게 하지요. 여기서 찔벅거리고 저기서 찔벅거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을 때 제일 먼저 달라붙은 게 뭐냐? 마귀가 달라붙잖아요. 마귀가 뭐라고 밝힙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두 번씩이나 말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뭘로 나타났나? 마귀 시험 땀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clears throat> 승리하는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미 다 본보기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악한 자를 어떻게 용납지 아니하나. 먼저 악한 자가 누군지, 악이 뭔지 선이 뭔지 하나님 말씀에서 말씀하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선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버지 약속을 믿는 거고 <clears throat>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선이 완성된 거예요. 반대로 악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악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뭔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동산에는 악한 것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 받으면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이 있다. 그 성령 받지 않고 어떻게 깨닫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이 부활한다. 그게 부활신앙이에요. 선을 행한 자, 하나님의 아버지의 약속만 믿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자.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아버지의 명령에는 예만 있고 아니오는 있을 수가 없다. 아니요 하면 그건 끝나는 거죠. 예만 있는 거다. <clears throat> 성령 받아 완성된 사람은 하늘 아래서는 아무도 건들지 못해요. 왜? 그 사람에게 고유한 사명이 다 있어. 그 사명이 뭐든, 그 사람이 어떤 위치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다섯 달란트를 받았으면 다섯 달란트를 남겨야 되고, 두 달란트를 받았으면 두 달란트를 남겨야 되고, 한 달란트 받았으면 한 달란트 남겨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악한 자를 용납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첫째 관문이잖아요. 악한 자를 용납지 않는 방법. 요한계시록 가면 나오잖아요. 네가 땀을 흘리는데 어떻게 어떻게 악한 자를 용납지 아니했느냐. 영어로 how라고 그러죠. how, 어떻게, <clears throat> 어떤 방법으로.
악한 자를 용납지 아니했느냐? 다윗은 설명합니다. 다윗은 악한 자를 용납지 않는 방법을 악인들의 간계에 따르지 아니하였다. 악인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들의 간사한 계략. 그 간사한 계략은 안 보이면 몰라요. 수시로 밀고 들어와서 찔벅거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마귀 시험을 물리치고 나니까 누가는 설명하잖아요. 마귀가 잠시 물러갔다. 잠시 물러갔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잖아요. 누굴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유대인이 관원이며 또 선생인 뭐 여러 사람들 있잖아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뭐 율법사나 뭐 제사장들이나 제사장 보낸 하수인들이나 계속 달라붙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눈 하나 까딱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선택한 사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절대 접근을 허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간사한 계략으로 달라붙으니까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악인들의 관계를 따르지 아니한다. 누구만? 복 있는 사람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간섭하시는 사람은 악한 자들의 간계, 뱀은 간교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들이 하신 말씀이 뱀처럼 지혜로워라. 교묘하게 하나님 말씀 뒤집는데 내가 뱀처럼 지혜로워야 하나님 말씀 뒤집는 것을 내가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맨날 육신적인 것에 치우쳐가지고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흥청거리고, 그래서는 절대 뱀의 간계에 내가 간교한 계략에, 간사한 계략에 내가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간계를 물리쳐라. 따르지 않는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죄인들이 누구요? 계명과 율법이 존재하는데도 우습게 생각하잖아요. 계명과 율법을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잖아요. 사도 요한은 뭐라 그럽니까? 율법이 없는 것에서는 죄도 없다 그러잖아요. 우습게 여기는 게 코웃음 치는 거예요. 조롱한다. 구약에서는 그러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코웃음 친다. 허, 뭐요? 그러리야. 자연인은, 상, 자연인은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정신 바짝 차리라. 그런 사람과는 같이 따르지 말고 그들이 길에 서지도 말고 그들이 자리에 앉지도 않는다. 그리고 오히려 주야로 주의 법을 묵상하는 것이 즐거움이다. 그게 이기는 방법이에요. 어떻게 악한 자들 용납지 아니했나? 물으시잖아요. 요한계시록에서. 그 악한 자들이 간계에 따르지 않기 위해서 내 이마에 땀을 흘려야 된다. 그만큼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보통 해가지고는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혈통적인 거니까. 날 낳으신 부모, 부모나 또 형제 자매나 또 내가 난 자녀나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과감하게 선포하시잖아요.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의 자매의 모친이라. 혈통적인 것이 아니, 표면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죠. 뭐라고 설명합니까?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결론 아닙니까? 얼마나 확실하게 설명합니까? 이 표면적인 내가 내가 아니란 얘기예요. 내면적인 내가 참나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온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버지를 찾을 때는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찾는 거지. 하나님의 아버지를 말은 누구나 못 찾습니까? 다 찾지요. <clears throat> 이론적으로 얼마나 번듯하게 얘기합니까? 그 사람들을 속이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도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지적하시죠. 그들이 가죽으로 된 큰 성구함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두루마리 성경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뭐라고 합니까? 거룩할지어다, 거룩할지어다. 그러면서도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은 전혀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대인들한테 하신 말씀 뭡니까? 사도들이 하신 말씀은 똑같잖아요. 바리새인들의 말하는 성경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에는 너희가 순종하라. 그러나 그들의 행위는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래? 겉으로만 표리부동하다는 거예요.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갔어. 그런데도 겉으로 거룩한 척한다는 거예요. 하늘을 꽉 찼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 유대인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바벨론의 포로가 끝나고 바벨론에서 메대 나라로 넘어왔잖아요. 다니엘서 이 장에 기록된 것이 그겁니다. 금 머리인 바벨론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는 메대 파사, 메대 나라하고 파사가, 그 다음에 페르시아 다음에는 뭐가? 헬라가, 헬라 다음에는 로마가. 금신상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로마가 망하면 열 발가락 시대가 온다. 그걸 요한계시록 열 뿔이라고 했어요. 일곱 머리 열 뿔. 잘 아셔야 돼요. 내가 여러분에게 설명한다고 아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린아이 때는 뭐합니까? 어린아이 때는 모르지요. 갓난 아기들, 아들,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먹고 자라게 함이라. 성장해야 믿어지는 거예요. 성장해야 이 단계 읽을 때 믿어지는 겁니다. 다리오의 칠이이 년에 팔월에 주의 말씀이 선지자 잇도의 손자 베레키아의 아들 스가랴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이제 패권이 메대 나라를 뺏겼잖아요. 역사적으로 보세요. 메대하고 파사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clears throat> 바벨론을 무너뜨렸어요. 왜 무너뜨렸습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마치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침범하려고 하다가 멸망했잖아요. 그걸 봤으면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를 시날평에다 큰 신상을 세워놓고 거기다 절하지 않는다고 용광로를 일곱 배나 뜨겁게 해서 거기다 집어던질 겁니까? 그게, 그게 할 일이라 이 말이에요. 다니엘한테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신들 중에 신이신 하나님께서 너희, 너희 안에 거하는지를 알고 있다. 그러면서 어떻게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를 갖다가 평상시보다 일곱 배나 뜨겁게 해서 용광로 속에 집어넣을 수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말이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악행 때문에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손을 다치지 않지요. 불에 그을린 자국도 냄새도 옷이 거울, 그을리도 않았어요. 이 세 소년을 용광로, 용광로 속에 잡아넣으려고 끌고 갔던 바빌론의 병사는 다 죽었잖아요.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런데 오히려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머리 털끝 하나 그을린 자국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신화가 아니에요. 여러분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믿어지지 않으니까 다니엘이 꿈에 받은 계시다. 헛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그렇게 놔두세요. 그게, 그게 정상이야. <clears throat> 믿어지는 게 비정상이죠. 그럼 나는 누군가 생각해 보세요. 그로 인하여 느부갓네살 왕은 칠 년 동안을 뭐 했습니까? 짐승처럼 성경에 빠짐없이 잘 기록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메대 파사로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뭐 다리오의 칠이 제이 년에 이 년 팔월에 그랬잖아요. 정확한 날짜까지. <clears throat> 선지자 잇도의 손자 베레카야의 아들 베레키아의 아들 스가랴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주는 너희 조상들을 심히 불쾌히 여겼느니라. 너희 조상들 바벨론에 포로 잡혀온 것이나 앗수르로 <clears throat> 강제 이주당한 것들이나 똑같아. 다 조상들 아닙니까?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다 똑같지. 그들을 하나님께서 불쾌히 여기셨다. 그게 하나님의 시계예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시계를 내가 똑바로 보여야 되잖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세상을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 시간표란 말이에요. 시간표를 시계를 볼 수 있어야 되지요. 어렸을 때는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장하면 볼 수 있어야 되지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내게로 돌이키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로 돌이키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돌이키라. 회개하라. 똑같은 얘기잖아요. 메타노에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똑같은 말씀이에요. 침례요한도 뭐라 합니까? 회개하라. 돌이키란 말이 회개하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늘 아래서 돌이키란 얘기가 아니에요. 하늘 아래서 돌이키에 동서남북밖에 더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으로 들어간 사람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하나님이 향하여 돌이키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뺑뺑 돌지 말고 하늘 아래서 하늘 위로 돌이키라. 얼마나 정확히 설명하는 거예요. 메타노에오라고 해요. 회개란 메타노에, 메타란 말은 방향전환, 노에오란 말은 생각과 마음과 삶의 가치관을 하늘 아래서 하늘 위로 바꾸라. 돌이키라. 그러면 내도 나도 너에게 돌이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왔는데 왜 하늘 아래 눈에 보이는 것에 그것에 심취해가지고 마음 뺏겨가지고 사도 요한이 책망하잖아요. 육신의 정욕, 정욕, 안목의 정욕, 생의 자랑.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증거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길이다. 돌이키라. 똑같은 얘기. 돌아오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날 향하여 부르시는 그 음성을 내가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집을 나간 아들이 어떻게 아버지 집을 향하여 돌아오나. 주님 비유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내가 성령 받고 읽어야 올바로 깨닫지, 성령 받지 않고 읽으면 아무리 읽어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게 자연인, 자연인은 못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나가는 아들을 비유를 무슨 탕자의 비유다, 뭐 별의별 소리다 하잖아요. 그건 하늘 아래 종교지 기독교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은 집을 나간 아들이다. 집을 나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돌아와야 돼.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라. 회개하라. 성령 받아야 되죠. 완성돼야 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항상 기억하시고 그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말씀을 듣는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